환자가 아침에 뜯겠는데 화장실에 가니까 오줌이 왜 네 녹줄로 나오니 쌤이. 아버지한테 아버지 나 이거 맹장수술인데 오줌이 네 줄기로 나오니 하니까 아버지가 뭐 다쿠나에 보자고도 못 그래가지고 선생한테 가서 선생님 우리 딸이 어저께 맹장수술인데 오줌이 네 줄기로 나오면 됩니까? 하니까 와서 보자 보니까니 맹장을 깨매면서 왜 거기까지 깨매나 네 바늘을 했으니까 오줌이 네 줄로 나오는 거야.
와.
그래서 봉합을 좀 해놔서.
야, 이거 러시아에 가서 돈을 벌어 오고 뭐 이런 생활을 하셨는데 탈북은 어떻게 하시게 된 거예요?
그게 뭐 그 뭐야 러시아에 이 북한에서 너무 세뇌 교육을 받다 나니까 사람들이 호기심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네.
어쨌든 바깥 세상에 대한 호기심. 우리가 처음에 나왔을 땐 유튜브도 안 나왔댔으니까.
음.
그래서 TV에 매달리고 이거 한국 드라마 CD에 매달리고 그래서 그렇게 보다가 그 5년 끝나고 집에 들어갔다가 또 김정일이 말씀 있다나 뭐 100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가 없다고 찍히기 전에 들이다가 주체사상 교양하고 내보내라 이렇게 돼가지고 여권 기간이 5년밖에 안 되니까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면 연장을 안 해준단 말이야.
아, 예, 예, 예.
그 들어가서 다시 여권 마치고 새 여권이 나올 때까지 한 2, 3년 걸린단 말이야.
음,
그동안 또 교양시켜서 보내라는 거니까 그동안 있다가 다시 또 나왔는데 그때 보니까 유튜브가 돌더라고.
음, 음.
그러니까 그때에는 그전에는 뭐 TV만 한 거 가지고 녹화기 가지고 다니면 보다 나니까 걸리는 확률도 많았고, 그다음에 뉴스 접하는 게 아니라 대체로 뭐 드라마나 뭐 이런 데 그저 정신받아서 보고 있었지만은 유튜브가 나오기 시작하니까 더 한류에 접하는 게 뉴스도 많이 나오고, 그러니까 또 걸리지 않는 율이 핸드폰을 두 개 갖고 다니는 거야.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검열 맞히는 핸드폰 하나 있고 이거 몰래 보는 핸드폰.
아, 몰래 보는 것도 오는 거.
이게 거기서는 또 핸드폰을 이런 거 못 쓰게 해요. 이렇게 막대기 폰이라고 우리 있잖아. 숫자만 이렇게 돼 있고 야만 딱 그거만 쓰게 돼 있단 말이야.
아, 네네. 배터리폰. 예.
이걸 못 쓰게 돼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토요일 날마다 생활청하여 뭐 학습이랑 뒤갈 때면 이거 갖고 가서 검열 마치고 따로 보는 건 그 스마트폰 한번 큰 거 그걸 가지고 일 끝나고 자면 이불 딱 뒤집어 쓰고 이거 뭐야 이어폰 옆 사람한테 들킬 일도 없단 말이야.
오, 음. 이어폰 끄고. 예, 예,
이어폰 딱 뒤집어 쓰고선 밤새 것도 그거 보고 있지 그게. 근데 그게 너도 나도 다 본단 말이야 기다음부터는. 근데 나도 나만 혼자만 계속 몰래 보는 줄 알았어.
예. 예.
근데 이거 밤에 왜 이렇게 머포 뒤집어 쓰고 봐도 호연 불빛이 바깥으로 나온대.
그렇죠.
난 몰랐지.
<laughs>
누가 뭐 나만 계속 쓰고 지금 뒤집어 쓰고 계속 매일 봤는데 자들이 야, 대체 계속 뭘 번호하는 거 알면서도 차마 지금 눈 감고도 있는데 나만 지금 모른 척하고 자다가 딱 감춰놓고 자고 또 들어오면 야 밥 먹다가 야 빨리 자자 자자.
아,
뭐 술 먹고서 말할 새도 없어. 빨리 가서 두고 봐야 되는데 자자자자 그 빨리 불 꺼 자자자자 해놓고 그거 보다가 그래서 화장실 가느라고 그걸 정지시켜놓고 지금 이불 밑에다 탁 감춰놓고 화장실 가는데 두 새끼가 없대서 그걸 보고 있는 거야 지금 내 걸 지금 옆에서.
그렇지. 예, 예. 아,
두 번째 가슴 철렁하는 거야. 이거 이제 들키잖아 내가 지금 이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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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뭐래 하니까 아 들켜서 속상한데 이 새끼네 아 우리 다 이미 알고 있었다는 거야.
아, 뭐, 불새니까.
기 후에 보니까 이 새끼네들 볼 때 보니까 되게 머포에 새는 걸 나는 누가 봤어야 되고 머포에 새는 걸 알 때 그걸 뒤집어서 계속 보는 이 새끼네들 계속 반 거 알았어.
그렇지. 아,
근데 내가 갔던데 그걸 재미나도 저희도 보다 나니까 우리도 좀 사달라. 이게 저희가 이거 말을 할 줄 모르니까 러시아 말 내가 러시아 난 영어를 못한다 그러잖아.
음,
러시아 말을 중학교 때부터 배웠기 때문에 그러니까 러시아 말을 좀 할 줄 알았으니까 아 이거 우리도 좀 사달라.
아,
그러면 돈은 저희가 내가 쓰니까 저희는 사지도 못해 어디 가서 지금.
음, 음. 아, 말이 안 되니까.
그래서 이거 안 사줬다가 내가 권리가 다 사줘.
그렇지.
더는 너희가 내라 해서 그 같이 일하는 새끼들 다 사준 거야 결국은. 결국은 푸티나 났지. 기분 대주지 못하나는 어디 가서.
그렇죠. 아, 근데 그 모포를 뒤집어 쓰고 나 혼자만 본다고 생각하고선 본 것이 뭐 어떤 영상들을 도대체 보신 거예요?
그때게 뭐, 아, 김정일이 섹시 매치라는 것도 다 그때 다 두대 보디. 그게 뭐 호기심 났던 거 다 보잖아. 결국 탈북하기 전에는 그때가 이만갑이 262대까지 나왔을 때단 말이야.
아,
그때가
이만갑도 보고 뭐.
262대까지 내가 다 훑어서 탈북 루트를 찾느라고.
아, 그래요?
아, 그 밤새고 몇 편 보느라고 며칠을 봤대. 262대까지 나왔을 텐데 내가 그걸 기억하고 있을 정도로 262대까지 다 훑었는데 러시아에서부터 오는 루트가 없더라고.
그렇겠죠.
다 뭐 중국, 태국, 뭐 골트에서 오는 루트만 있대. 아유, 러시아 루트가 없나. 그래서 거기다가 북한은 탈북 루트라고도 안 그러잖아. 탈북 경로 뭐 이렇게 탈북 경로, 탈북 경로.
경로, 그렇죠.
그죠? 계속 탈북 경로 튀고 나오는 거 다 보다 나니까. 근데도 왜 이렇게 러시아에서 탈북 경로가 루트가 없니? 쎄 속상하더라고 그때.
어,
정말 전화 좀 할 수 있으면 진짜 유튜브랑 또 이렇게 전화할 때가 우리가 거기서 이런 거 쓸 줄도 모를 때니까 그죠? 겨우 보기만 할 때인데 그런 경로라도 좀 대달라요 하고 좀 물어보고 싶더라고. 이 경로를 좀 대달라.
음.
어떻게 탈북 하는지. 그래서 그걸 그때 261일까지 범에서도 끝내 탈북 경로를 못 찾았어 내가 거기서.
야, 그래요? 여기서 깨알 자랑을 좀 해야 되는 거예요? 작년에 러시아에서 오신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저희 와이프 유튜브를 보고, 그리고 그분이 뭐 저희 와이프 유튜브뿐만이 아니고 많은 유튜브 및 이제 방송 채널들을 보고선 거기에 다 이제 DM이 있잖아요. 뭐 이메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는데 거기다가 소식을 자기 이제 러시아에서 좀 탈출하면서 도와달라고 다 보냈대요. 그러니까 전화도 직접적으로 한 데가 있는데 구출을 한 데가 없어요. 그러다가 우리 와이프한테까지 와가지고 저희가 그래서 작년에 러시아에서 모시고 온 분이 계세요. 예.
그거 작년이잖아. 나는 5, 6년 전이니까 그때는 없었단 말이야.
그러게요. 예.
나도 그 손 있었으면 제가 다 해보디. 그러니까
근데 그분은 러시아 전화로 직접 전화가 와가지고 이제 좀 도와달라고 해가지고 도와주셨는데
아, 그 사람들은 우리보다 또 깼네. 지금 5년 지났으니까, 5, 6년 지났으니까.
조금 이제 또 바뀌었죠.
아. 거기 그 림업대 뗀 사람들이 많아요.
네.
그때에는 그 사람들은 집도 처벌 안 시켰다나. 그때는 그 사람들이 자유로 뗀 게 아니야.
음.
그 김일성이가 죽다 나니까 그때 림업대는 처음 외국에 나올 때니까 북한에서 배급이랑 다 타다 먹댔대. 그게 배급 타다 먹고 미역이요 뭐요 찬도 다 북한에서 갖다 주는 거 먹고 있었는데 그게 김일성이 이거 죽고 권한행군하면서 그게 공급 안 되다 나니까 아니 합법적으로 내보내는 거야.
네.
거기서 너희 나가서 먹고 살다가 이제 연락되면 들어오라.
음, 네.
길에 뗀 게 누가 들어와. 그래서 다 뗀 거지. 거기도 많아 그런 사람들도. 내가 25년 된 사람도 있겠어. 그 사람한테도 가서 물어봤댔다고 내가.
음.
이건 뭐 후에 다 나은 거니까 말할 필요 뭐 여기 또 구태여 말할 일은 없는데 길게까지 물어봤는데도 그 사람들도 몰라서 못 오고 거기서 있는 사람들이 아직도 많아요. 그게.
그래서 그 영상을 보면서 그러면 탈북 루트를 찾느라고 집중적으로 보신 거예요? 아,
그전에는 뭐 재미를 많이 받고, 그러니까 내가 이 탈북할 때까지가 우리가 목숨 걸고 여기 오는데 누구 말 맞다나 뭐 결김에 뭐 어떤 사람들처럼 배가 고파서 먹기 위해서 탈북했다.
그렇죠.
우린 그 정도는 아니었단 말이야.
그렇죠. 예, 예.
그러나 우리도 이제 잡히면 오케이 죽는다는 거 다 아는데 이걸 탈북할 때에 하루아침에 결김에 뭐 배낭 깎고 지고 탈북한 것도 아닌 거고, 연구를 하고 진짜 가서 내가 이 생존 경쟁에서 자본주의 생존 경쟁인데 그 덧세 쓰는 사람들하고 내가 경쟁해서 거기 안착해서 살갔는가 이것도 많이 생각해서 길다나니까니 많이 버는데 한 5, 6년 전이지 그때만 해도 그렇게 지금 많이 안 나오더라고.
그렇죠. 예.
예를 들면 좀 우리 탈북민들이 와가지고 서박하게라도 뭐 아침 우리가 의문하는 게 저기 나가서 일감을 어떻게 찾는지, 하루 일하면 어느 정도의 돈은 받는지, 뭐 고문 어느 정도 살 수 있는지 의문은 많은데 그게 없어서 어중하면 그 뭐야 나 혼자 산 아니 뭐 난 자연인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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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야, 저 제목을 좀 바꿨으면 나는 탈북민이다 하고서 저런 걸 좀 나왔으면 더 좋지 않겠나. 근데 그 자연인이라던 것도 우리한테 힘을 준 게 뭐냐. 최대한 내가 가서 정착 못하면 나는 자연이다. 산꼭대기 가서 그 꼭대기 올라가서 삼겹살을 구먹고 촬영고 사람들한테 아이고 뭘 대접할 거 없네 하면 주는 게 라면 주더라.
<laughs> 예. <laughs>
아니 자연인이면 자연인 거 먹어야지 왜 삼겹살을 먹고 어?
내가 나하고 똑같은 생각을 하셨네요.
아니 이거 보는 사람이 다 그랬지. 라면이야.
그래요. 맞아요.
중앙당 사람들도 못 먹는데 저 자연인이 먹을 거 없어서 아이고 뭐 대접할 거 없다고 주는 게 라면이고, 아니 삼겹살 구워 먹고 야 되게 무슨 자연인이야 저거야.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야 그러면 내가 만약에 사람이 최악의 경우라는 걸 다 생각하고 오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최악의 돈 못 벌어서 그래도 저 정도 올라가서 삼겹살 먹고 라면 먹는 아이.
음,
그게 속으로 생각할 때 야 저거 좀 나는 탈북민이다 해가지고 좀 저렇게 좀 나오면 서박하게라도 어떻게 일감 구하는지 뭐 이런 것들은 좀 나오면, 근데 그런 게 아마 여기서는 조회수가 안 올라가서 기는지 모르겠는데 그게 북한 사람들은 그걸 자꾸 보려고 그때 좀 그거 그다음에 요게 혜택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우리 같이 올랄된 사람도 있었는데 어떤 사람들은 그 사람은 나보다 나이가 좀 먹었댔지. 그때 나이로 56살인가 됐댔단 말이야.
음,
북한에서 60살이면 정년퇴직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형님 안 갈래 같이. 그러니까 그 사람도 다 일 잘 붙이는 사람이야. 나보다 더 잘 붙이는 사람인데도 가자.
음,
그러니까니 야 내가 너만 젊었으면 난 진짜 가갔는데 내가 이제 가서 어물자 가면 2, 3년 일하면 이제 한갑 되는데 그러면 내가 뭐 그 쑥고병든 자본주의 사회에 가서 아이들도 없는데 돈 없으면 고롱배야 되는데 차라리 여기 보호자 자식들이 있는 데서 고롱배야 돼야지 거기 가서 어떻게 갔냐.
음, 음.
나 진짜 너만큼만 젊어서 내 가. 길면서 못 따라간 사람이 있는데 내가 굴때게 야 여기서 늙고 더 집에 쌀 없다니까니 동사무소에서 쌀 공짜로 갖다 먹으라 그러다 나.
네, 맞아요.
돈 없어서 쌀 못 산다 그러면 공짜로 또 갖다 먹으라고 쌀 주고 나이가 돼서 일 못하고 들어와도 용금 다 나오는 거로 굶지 않고 사는 거 이걸 몰라서 이 사람이 뭐도 한 거야 결국은.
맞아요. 아, 그러니까,
이런 소리도 많이 했대. 그리고 병원에 입원하면 야 나 환자인데 뭐 돈도 없는데 가서 뭐 거기 다 돈 내고 한다는데 돈 내고 하면 이렇게 다시 다 돈 돌아오고 그거 거기서 선전하듯이 무슨 병만 만나면 길거리에 나온다 이따 소식만 듣도 있으니까 이런 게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든단 말이야 그게.
음. 그러게요. 그런 것도 좀 뭐 이젠 1인 미디어 시대다라고 할 정도로 이제 유튜브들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뭐 러시아 탈북 루트라든지 뭐 각 탈북 루트들에 대해서 조회수와 상관없이 그 구출하는 그런 좀 이런 것들을 하나씩 올려놓으면은 그거 보고 좀 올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때에도 내가 박근혜 대통령이 그 10월 1일인가 그 국군절에 나서 연설하는 거 10월 1일 국군절이라는 것도 우린 거기서 알았단 말이야.
네네. 예, 예.
그 박근혜 대통령 이거 연설하는 걸 듣었으니까 그때 김정은이 내놓고 다 오라고 막 우리 보고 말하는 거 보니까니
어, 그때가 이제, 그때가 2016년 말씀하시는 건가요?
박근혜 대통령이실 때 그 국군절 거기 나와서 말하됐다고.
네.
그래서 그걸 들으면서 야 대통령도 오라는 거 보니까 그래도 가면 그래도 천대는 안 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도 드는 거야.
음,
맞아면 조금 조금 지금 다 한국에 가갔다는 이런 지금 싹싹 두기 시작하는 거지.
음, 네네.
그때 태영호 공사가 말하는 것도 우선 국회의원 됐다는 것 자체가 신비하고, 아니 북한으로 말하면 성분 걸리는 사람 아니야, 터대 걸리는 사람인데 어떻게 국회의원 되니?
그렇죠.
그래서 북한식으로 생각하면 아 저거 북한처럼 저거 1, 2년 이제 굴레 먹으면서 저거 이제 선전용으로 쓰다가 없어지디. 여기서 이제 탈북인 사람들 다시 몰북인 사람들 가보면 한 1년 동안 돌아다니면 강연하는 척하다가 꼭 없어져.
음. 아, 당연하죠. 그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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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당연히 없어지게 만단 말이야. 그런 식으로 없어지지 않나 하는데 굴대고 탈고 태영호 공사 hen소리에서 내가 귀에 딱 꽂힌 거는 우리가 이 요건을 받고 해외 나간 사람들한테 이 요건은 탈북 티켓을 받은 거다.
음,
다른 사람들은 국경을 못 넘는데, 못 넘어서 못 탈북하는데 너희들은 국경을 넘어왔다는 건 탈북 티켓을 받은 건데 이 티켓을 다시 반환하고 그 감옥 같은 데로 하나의 큰 대감옥인데 감옥을 가겠는가 아니면 이 티켓을 받았는데 자유를 찾아서 오갔는가. 그건 머리에 빵 들어오더라고 그게.
음,
야 진짜 이거 탈북 티켓이다. 다시 이런 기회가 진짜 다시 안 오는데 진짜 내가 이거 다시 갈 것인가 말 것인가 그때 한창 갈등하는데 그게 딱 말하니까 그게 또 들어오고 그 황장엽 선생 그 또 탈 일기도 또 많이 봤단 말이야.
그렇죠. 쉽진 않죠.
또 보는데
어, 많이 그 러시아에서 탈북하기 위해서 준비를 많이 하셨네요. 볼 것도 많이 보고 하면서.
내가 지금 어른 행동을 하는지 내가 모르잖아 지금.
아, 그렇죠. 예,
북한식으로 말하면 지금 나쁜 마음을 먹은 건데 반역자고, 이 말하자면 북한에서 말하는 완전히 뭐 악질 반역자지.
예, 예. 그렇죠.
근데 그러니까 내가 결심하고도 내가 지금 이거 어른 결심을 했겠는 거 그나 자꾸 갈등한단 말이야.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데서 위안을 많이 받더라고 내가. 근데 우리가 황장엽 선생 그 갔을 때게 뭐이라고 우리 그 강연에서 나이 70살이 지나가지고 저 혼자 살갔다고 이 가족 다 버리고 간 새끼 뭐 가족도 모르고 민족 반역자요 뭐요 뭐 장군님께서 이렇게 뭐 은혜를 베풀었는데 뭐 계속 했으니까 우린 그런 소리만 듣고 있어서 정말 황장엽 선생이 나쁜 놈으로만 기억이 됐는데 그때 그거 와서 몰래 그 황장엽 선생 그 얘기한 거 책도 나온 거로 이렇게 보면서 황장엽 선생이 굶어서 한 사람이 아니잖아.
그렇죠. 맞아요.
예.
그렇죠.
나는 이 김정일 독재 정권에 분열을 내고 싶어서 가족이 이렇게 되는 거 알면서도 나는 왔다. 우리가 이렇게 다 자기 버심만 생각하면 이걸 누가 와서 이걸 터뜨려 놓으면, 예?
음,
그래서 약간 낫다는데, 아, 그때 그 말도 듣니까니, 와, 저 사람도 그런 위대한 꿈이 있어서 갔구나. 물론 자기 북한식으로 생각하면 가족도 다 버리고 갔던 민족 반역자, 뭐, 아니, 나쁜 놈으로 봤던 게, 와, 저런 꿈을 꾸고 왔구나.
배신자, 뭐,
그 다음에 뭐 후에도 뭐 다른 것도 많이 보다 나니까니 뭐, 안중근 열사도, 갈 때에 부모한테 승인받고 갔나. 그때 그거 가라고 승인해줄 부모가 어디 있나. 자식의 운명부터 생각하니까.
음,
그러니까 그걸 승인받고 왔겠나 하는 소리 하니까니 다 이래저래 보면 내가 지금 한쪽으로 세뇌하고 있지. 지금이 자기 지금 정당화하는 주장이지.
그렇지. 그래서 자기 정당화를 지금 하고 있는 중이죠.
정당화를 하고 있는 거지.
예, 예.
그러니까 가자 하고 결심을 내리고 힘들게 이렇게 찾아서 여기까지 오게 됐는데 참 오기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 탈북하게 된 동기는 이것저것 여러 가지 조건들을 다 떠나서 뭐 배고프고 굶주리고 그걸 떠나서 이제 영상을 보면서 또 북한에 대한 이제 북한 체제에 대한 이질감, 그리고 먼저 한국으로 온 분들의 이야기, 그리고 또 우리 대한민국의 대통령 연설, 이것저것 복합적으로 많이 이제 결합이 된 것 같은데, 저도 사실은 박근혜 대통령님 이제 광복절 축사를 듣고 대한민국으로 가야 되겠다라는 결정적인 이제 결심을 했는데,
네. 우리가 이게 유튜브를 뭐든 이거 자꾸 나가서 그거에 전파가 돼야 돼갔는데 안타까운 거는 뭐 다 지금 자꾸 길이니까니 안타깝더라고. 사실 이런 게 좀 많이 나가서 북한에서 선전하는 게 뭐래요? 청폭단 때문에 사회주의가 망하지 않는단 말이야.
그렇죠. 예.
이런 한류가 들어와서 망한다. 그놈들도 알고 있는 게 뭐야? 저희만 가만히 있으면 법치국가 자유대한민국에서 저희한테 먼저 전쟁 안 일으킨다는 거 알아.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현무 뭐 생산했다, 뭐 3000km 나가는 미사일 생산했다 해도 무서워 안 해. 그러나 이 한류 들어오는 걸 그렇게 무서워한단 말이야.
그렇죠. 사상이 마비되면은.
내가 그 21살, 2살 때 그 서조 생활을 그 개성에 와서 했단 말이야. 3년 동안이. 굴 때 내가 삐라가 그때 소름마다 삐라 뿌릴 때인데 처음으로 삐라라는 걸 그때 봤는데 김일성이고 여자애들 뭐 끼고 뭐 이런 거 그러니까 만화식으로 그런 거 봤는데 처음에는 딱 보는 순간에 그때만 해도 완전히 빨간 물 들었을 때인데 아 격분해가지고 이 개새끼들 우리 위대한 수령님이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게 어디 있나 저 개새끼들 하고서 격분했댔는데 또 다음번에 보고서는 화장실에 가서 또 혼자서 키득키득 웃게 되고 점점 그게 변해 사람이.
예, 예. 빨간 물이 그냥. 그렇죠. 그렇죠.
결국 또 무슨 생각이 나나? 나는 김일성이가 화장실도 안 가는 사람인 줄 알아서 그 신이니까 밤에 부부생활도 안 하는 사람인 줄 알았대요.
예.
그래서 내가 진짜 진짜 그때는 스물 골 때 너무 환상적으로 신적으로 자꾸 했으니까 김일성이는 진짜 화장실도 안 가는 사람으로 신으로 모셨댔는데 그 삐라 한 통에 맞아 저 사람도 인간인데 사람이 그 정신 이거 해제시키는 데는
요. 그렇죠. 어느 한순간에 갑자기 사람이 바뀔 수는 없지만 보면서 점진적으로 이제 그렇지 않을까 하면서 갸우뚱 갸우뚱 되다가 이제 사람이 이제 마인드가 또 바뀌기 시작을 하는.
그럼 단번에 안 되지만 그게 점점 뭐 얼음 거 녹듯이 햇빛에 그 얼음 녹듯이 살살 녹아지는 건데 그거를 해야 되간데 자꾸 못하게 하는 거에 좀 이상하고 이게 유튜브라도 좀 해서 이렇게 좀 하면 사람들이 좀 빨리 좀 이해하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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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뭐 최근에는 이제 북한의 그 북한 주민들도 대한민국 TV를 볼 수 있게끔 민간 단체에서 TV 통로를 개설을 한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뭐 또 이제 북한 주민들도 자유 대한민국의 실상을 알 수 있고 또 그걸 통해 가지고 자유를 갈망하는 사람들이 올 수 있게끔, 예, 그렇게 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자, 그러면 다시 평양으로 들어가서 평양에 계셨을 때 그래도 북한에서는 흔히 그러지 않습니까? 지방과 평양 차이가 하늘과 땅 차이거든요. 평양에 계실 때 그런 거를 알고 계셨는지 궁금해요.
이 개새끼들 이거 야 이거 언제 이거 이렇게 돼가 그것도 이렇게 되지 않아 나면 북한 강연에 안 나는 소리를 다 하면 글쎄 말이야. 아 오늘 이름은 이 멍청한 아이가 옆에 하나 있다가 뭐이다 그냥 아 원수님께서 이걸 빨리 알아서 바로 잡아야 되겠는데 아 깜짝 놀라가지고 아 우리끼리 말하다가 깜짝 놀라서 그 쳐다본단 말이야 지금.
원수님께서 이걸 빨리 알고서, 야.
원수님께서 이거 빨리 바로 잡아야 되는 알고서 빨리 바로 잡아야 되는.